지난 4월 27일부터 30일까지 우리 대학 열린광장에서 공익광고 지역순회 전시회가 진행됐습니다. 학우들의 관심을 사로잡은 전시회에 김성주 기자가 나가보았습니다.
우리 대학 열린광장 한켠에 공익광고를 붙여놓은 전시관이 들어섰습니다. 코바코에서 주최하는 공익광고 지역순회 전시관입니다. 이번 전시회는 공익광고의 지역 기반 확대를 통해 시민들의 사회 실천적 의식을 높이고자 실시됐습니다. 전시회에선 지난해 공익광고 공모전 수상작과 국내의 대표 공익광고 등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세계 우수 광고제 수상작과 세계 각국 다양한 공익광고를 함께 감상할 수 있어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킵니다. 전시회 마지막 날인 30일에는 우리 대학 본부 1층 진리관 101호실에서 광고교육 특강이 개최됐습니다. 강의 내용으로는 좋은 광고를 위한 통찰력을 키우는 방법과 참신하고 기발한 아이디어들을 소개했습니다. 공익광고 지역 순회 전시회는 지역민들이 공익광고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올해는 순천을 포함한 총 5개 지역에서 진행됩니다. 코바코는 앞으로도 다양한 공익광고 캠페인을 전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SUB 뉴스 김성주입니다.
5월은 사랑과 감사하는 마음으로 가득한 한 달인 것 같습니다. 가정의 달이라고 불릴 만큼 가족과 관련된 기념일이 가장 많은데요. 다가오는 금요일은 어버이날이죠. 부모님께 사랑을 전하는 따뜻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Oh yeah. I love of my life. I wanna wake you up. Shine a light. 누가 뭐래도 넌 like a star. 너무 눈이 부시잖아. 가려진 사이로 신비로운 shine a light. 보란 듯이 속삭이듯이 나를 비추는 걸. 넌 나의 비타민. 너무 반짝이는 걸. 눈부신 내 크리스탈. 넌 나만의 스타. 반짝이는 그 눈빛 하나로 넌 내 안에 유리 같은 shine like crystal. 참 다행이야. 내게 넌 행운이야. 날 밝혀주는 sweetie boy. 신비로운 너란 걸. 크리스탈.